50만 원짜리 선거 범죄자와 제대로 된 협업을 할 수 있겠습니까? 경찰의 자존심을 지키며 국민의 경찰이 될지 지자체 장의 경찰이 될지 고민하셔야 합니다. 바로 이 지역의 시민으로 경찰 참가를 상기시켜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조국 성립과 태어나 나라와 조국을 위하여 생명을 다하는 국민 자유민주사회를 세운 대한민국 경찰이다. 우리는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보호하며 사회 안정과 질서를 유지하여 모든 국민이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해야 할 명예로운 책임을 지고 있다. 이에 우리는 맡은 바 임무를 충실히 수행할 것을 다짐하며 우리가 나아갈 길을 밝혀 다함에 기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촬영용 휴대폰을 안 가져와 가지고 부득이, 그래서 이거를 방송을 안 올리면 어떨까라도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이게 우리 기록이라서 지금 저희가 짧게 10분짜리로 만들어서 올려놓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을 믿고 존중하고 권력이나 사치라는 경찰을 통제하는 경찰이다. 우리는 국민의 이름으로 정치를 추구하며 어떠한 행위나 불법과도 동의하지 않는 의로운 경찰이다. 우리는 국민의 신뢰를 바탕으로 오직 원칙에 따라 법을 집행하는 공정한 경찰이다.
네, 그냥 그러니 하십시오.
우리는 원한한 상식위에 전문 지식을 갈고 닦아 맡은 일을 성실하게 수행하는 건전한 경찰이다.
요즘은 밤이 길어져 가지고 7시가 돼도 깜깜하더라고요.
우리는 사업과 상대측에 항상 신뢰를 지키며 공평하게 생활하는 깨끗한 경찰이다. 지난 2018년 4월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원회가 자치경찰제를 전면 시행한다는 로드맵을 발표하였습니다. 자치분권위는 자치경찰법을 마련하고 관련 법률을 재개정하여 2019년에는 5대 시행하고 그리고 2020년 12월 9일에는 경찰법 개정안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시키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현수막 여기다 다 달았어요. 그래서 이따가 1시까지 할 거라서 이렇게 달아가지고,
정권에 맞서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할 야당 국민의힘은 법안 합의를 막아내지 못했고 충고로만 오히려 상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3개, 저 맞은편 3개, 그래서 다 달았습니다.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원회 자치경찰제 로드맵이 발표된 이후 3년여의 시간이 흘러 7월부터 자치경찰제가 시행이 됩니다. 언제나 그렇듯 좌파들의 계획은 차근차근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국민과의 의견조는 없었습니다. 자치경찰제를 통틀어서 극복하며 지방분권의 개념에 따라 지방자치단체에 경찰권을 부여하고 경찰의 설치 운영 유지에 관한 재정을 지방자치단체가 담당하는 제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간격이 넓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이제 밑에를 안 묶고 이렇게 냅두면 이게 나풀거려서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게.
자치경찰의 인사권은 특정정당 소속의 정치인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지방권력에 예속되어 지자체장의 통제를 받게 됨에 따라 지방의원을 선거 목적에 이용되거나 지방정부의 정치적 영향력으로 지자체장의 눈치를 봐야 하는 등 공정성 저해가 심각해집니다.
그래서 바로 정문에서 볼 수 있는 각도여가지고 지금 일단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에 따라 한동안 뜸했던 경찰과 지역 포탑 부대와의 유착 가능성도 커지게 됩니다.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원회는 왜 자치경찰제를 이끌었을까요? 왜 타 경찰기관과의 효율적 업무 수행과 업무 협조를 어렵게 하는 권한이 특정 정당 소속의 정치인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지방 권력에 예속되어 지자체장의 통제를 받게 됨에 따라 지방의원들 선거 목적에 이용되거나 지방정부의 정치적 영향력으로 지자체장의 눈치를 봐야 하는 등 공정성 저해가 심각해집니다. 이에 따라 한동안 뜸했던 경찰과 지역 비리와의 유착 가능성도 커지게 됩니다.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원회는 왜 자치경찰제를 주도했을까요? 왜 타 경찰 기관과의 효율적 업무 수행과 업무 협조를 어렵게 하면서 경찰의 기능을 무력화시키고 경찰의 권력을 갈갈이 찢어갈기고 있을까요? 왜 검찰 개혁을 빌미로 경찰의 힘을 실어주는 척하면서 경찰을 정권의 하수인으로 만들려 할까요? 자치분권은 낮은 단계 연방제로 가기 위한 과정입니다. 낮은 단계 연방제는 북한과의 연방제를 고려하는 체계입니다. 자치경찰제는 이러한 자치분권을 위한 모습일까요? 경찰 여러분, 일개 4년짜리 선출직 단체 장관으로서 자유로울 수 있겠습니까? 벌금 100만원 받으면 당선 무효가 되니 판사가 인심 써서 선고한 90만원짜리 선거 범죄자와 제대로 된 협업을 할 수 있겠습니까? 경찰의 자존심을 지키며 국민의 경찰이 될지 지자체 장의 경찰이 될지 고민하셔야 합니다. 꼭 잊고 계실지 모르는 경찰 헌장을 상기시켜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조국 광복과 함께 태어나 나라와 대민을 위하여 충성을 다하며 오늘의 자유민주 사회를 지켜온 대한민국 경찰이다. 우리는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보호하며 사회 안녕과 질서를 유지하여 모든 국민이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해야 할 영예로운 책임을 지고 있다. 이에 우리는 맡은 바 임무를 충실히 수행할 것을 다짐하며 우리가 나아갈 길을 밝혀 마음에 기원한다. 우리는 모든 사람의 인격을 존중하고 누구에게나 따뜻하게 봉사하는 친절한 경찰이다. 우리는 정의의 이름으로 진실을 추구하며 어떠한 돈이나 불법과도 타협하지 않는 의로운 경찰이다. 우리는 국민의 신뢰를 바탕으로 오직 양심에 따라 법을 집행하는 공정한 경찰이다. 우리는 건전한 상식 위에 전문 지식을 갈고 닦아 맡은 일을 성실하게 수행하는 건면한 경찰이다. 우리 법안 합의를 막아내지 못했고 충분히 반발하며 보이콧 상대만 못했습니다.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에 자치경찰제 노름에 결정된 이후 3년여의 시간이 흐른 7월부터 자치경찰제가 시행이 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좌파들의 계획은 차근차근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국민과의 의견조는 없었습니다. 자치경찰제를 포털에서 검색하면 지방분권의 내용을 발표하였습니다. 자치분권위는 자치경찰법을 발의하고 관련 법령을 개정하여 2019년에는 5개 시도에서 지법 자치 3년 그리고 2020년 12월 2일에 경찰법 개정안 국회 본회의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조금 전에 그 차 세웠던 데서 차를 다시 뺐네요. 거기가 이제 민원실 들어가는 그 주차장이, 민원실 들어가는 데가 있는 민원실 주차장이.
정권에 맞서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할 야당은 국민의힘은 법안 합의를 막아내지 못했고 충돌 반발하며 보이콧 상대만 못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민원인 들어가는 입구라고 그래서, 그래, 뭐 조금이라도 그 들어가다 접촉사고 나고 그러면 그 경찰관, 이 담당 정보관의 입장도 있고, 아니, 그냥 뭐, 의료 오는데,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에 자치경찰제 도입에 대해 결정된 이후 3년여의 시간이 흐른 7월부터 자치경찰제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좌파들의 계획은 차근차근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국민과의 의견조는 없었습니다.
또 의료 오는데 저렇게, 아니 뭐 계장님까지 해가지고 세 분이 나오셨어.
자치경찰제를 포털에서 검색하면 지방분권의 기능에 따라 지방자치단체에 경찰권을 부여하고 경찰의 설치 운영 유지에 관한 대책을 지방자치단체가 담당하는 제도를 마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 중에 한 분은 옛날에 우리가 5.18 때문에 여기 왔을 때도 이제 나오셨던 그런 분이세요.
자치경찰의 인사권은 특정 정당 소속의 정치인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지방 권력에 예속되어 지자체장의 통제를 받게 됨에 따라 지방의원들 선거 목적에 이용되거나 지방정부의 정치적 영향력으로 지자체장의 눈치를 봐야 하는 등 공정성 저해가 심각해집니다.
자, 다시 한번 이 문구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에 따라 한동안 뜸했던 경찰과 지역 토착 비리와의 유착 가능성도 커지게 됩니다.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원회는 왜 자치경찰제를 수립했을까요?
지금 우리가 이러고 다니는 거를 다 정보관들이 다 공유를 하고 있네.
왜 타 경찰기관과의 효율적 업무 수행과 업무 협조를 어렵게 하면서 경찰의 기능을 무력화시키고 경찰의 권력을 갈갈이 찢어발기고 있을까요? 왜 검찰 개혁을 빌미로 경찰의 힘을 실어주는 척하면서 경찰을 정권의 하수인으로 만들려 할까요? 자치분권은 낮은 단계 연방제로 가기 위한 과정입니다. 낮은 단계 연방제는 북한과의 연방제를 고려하는 체제입니다. 자치경찰제는 이러한 자치분권을 위한 포석일까요?
여기서 이제 1시까지 할 겁니다.
경찰 여러분, 일개 4년짜리 선출직 단체 장들부터 자유로울 수 있겠습니까? 벌금 100만원 받으면 당선 무효가 된 판사가 인심 써서 선고한 20만원짜리 선거 범죄자와 제대로 된 협업을 할 수 있겠습니까? 경찰의 자존심을 지키며 국민의 경찰이 될지 지자체 장의 경찰이 될지 고민하셔야 합니다. 꼭 잊고 계실지 모르 자치단체가 담당하는 제도를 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치경찰의 인사권한이 특정 정당 소속의 정치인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지방 권력에 예속되어 지자체장의 통제를 받게 됨에 따라 지방의원들의 선거 목적에 이용되거나 지방정부의 정치적 영향력으로 지자체장의 눈치를 봐야 하는 등 공정성 저해가 심각해집니다. 이에 따라 한동안 뜸했던 경찰과 지역 토착 비리와의 유착 가능성도 커지게 됩니다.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원회는 왜 자치경찰제를 수립했을까요? 왜 타 경찰기관과의 효율적 업무 수행과 업무 협조를 어렵게 하면서 경찰의 기능을 무력화시키고 경찰의 권력을 갈갈이 찢어발기고 있을까요? 왜 검찰 개혁을 빌미로 경찰의 힘을 실어주는 척하면서 경찰을 정권의 하수인으로 만들려 할까요? 자치분권은 낮은 단계 연방제로 가기 위한 과정입니다. 낮은 단계 연방제는 북한과의 연방제를 고려하는 체제입니다. 자치경찰제는 이러한 자치분권을 위한 포석일까요? 경찰 여러분, 일개 4년짜리 선출직 단체 장들부터 자유로울 수 있겠습니까? 벌금 100만원 받으면 당선 무효가 된 판사가 인심 써서 선고한 20만원짜리 선거 범죄자와 제대로 된 협업을 할 수 있겠습니까? 경찰의 자존심을 지키며 국민의 경찰이 될지 지자체 장의 경찰이 될지 고민하셔야 합니다.